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민규와 친구들의 민규입니다. 예, 다시 땅 파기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또, 이제, 많이 할게요. 광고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리와 게임들의 해리입니다.
예, 광고 보고 왔습니다.
오늘은 라이더를 해볼 건데요. 지금 민규와 게임들은 땅 파기를 옆에서 하고 있어요. 제가 이걸 오늘 처음 하는 거라서 잘할지 모르겠어요.
예, 이렇게 바꾸면은 정말 안 좋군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알아냈습니다.
아! 쉬운 게 아니네. 민규와 게임들이랑 아까 한번 해보긴 했는데 민규와 게임들이 하다가 바퀴 거의 어디가 바퀴가 어! 아! 국형 같은 거 있었는데 해냈어요. 여기 이거 삐비비비 한 거 오빠한테만 나와.
아, 그러세요?
네, 민규님한테만 나왔다. 이거 그냥 돌기만 하면 되잖아요. 아!
방금 렉 실화냐?
렉 걸렸어요.
아니야, 어차피 렉 아니었었는데.
어잉? 어! <laughs> 네, 몰라요.
이거 뭐야? 야, fuck you 날려.
뭐지? 뭐지? 뭐야!
<laughs> 시작하자마자 클릭 계속하면은 안 돼.
이거 뭐야! 시작부터.
좀 그렇게 돼.
뭐야? 렉 걸렸네. 아닌가? 내가 안 걸렸지?
응.
내라고 해야지. 아우. 그럼 여기까지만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너무 못하나봐. 난 마법사.
최대 기록 16 실화냐?
와, 에바.
예. 얘가 다이아 많이 하는 거였나요? 기계차가? 5만. 예. 공유 안 하는 건가?
네, 여기서 도와.
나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제가 더 많아요.
나 10개밖에 없어, 아직. 10개야, 진짜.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죄송합니다. 여기는 스킵을 못했네. 까먹고.
War Dragons. Download for free on your mobile device.
좀, 예. 아, 이거, 어떡하죠? 예, 일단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